일단 너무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와, 너무 잘 알잖아요, 솔직히.
사실은 달방 우리 제작진분들과 오늘 사실 콜라보하는 자리예요. 여러분 오늘 MT 왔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조금 몇 판 돌려드리려고 놀아드리려고 왔고요.
대박이다. 와, 진짜 대박이다. 깜짝 놀랐네.
호텔을 보니까 막 유재석 씨랑 막 유퀴즈 하시고 또 어제 보니까 신동엽 씨랑 대한민국 top MC들이랑
아, 네.
설마 오늘 강호동 선배님.
오늘 쌈마이 한번 맛보라고. 오늘 여러분 아주 힘들 때나 진행하던 그런 게임들 오늘 한번.
와, 진짜요? 큰일 났다, 오늘.
10년 전에 하던 것들. 그런 거 뭐.
무서운데, 좀?
벌칙 그냥 계속 가고.
캡사이신 까나리?
네, 뭐.
아이, 설마 그런 가학적인 거를 지금 21세기인데 하겠니?
그렇지.
여러분 그 토크쇼 같은 걸 이렇게 봤더니 질문들이 진짜 고급지더라고요.
아, 네.
뭐 여러분 뭐 월드 클래스 된 guru 뭐 이런 얘기들 나온 어차피 5분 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네, 완전 초심이에요.
진짜 초심 찾기네.
옛날로 돌아갔다고 보시면 돼요.
5분이 어딥니까? 예.
아, 그런 마음. 우리 RMC 저런 거 너무 좋아.
5분이 어디야?
방송이 한 2분 30초대로 집어들고 있는데 이제 뭐 좋은 얘기는 다 끝났어요. 이제 좋은 얘기 할 일은 없고 지금부터 그러면
그럼 이제 막 맹비난을 하고 막 욕설을 하고 막
아니.
넉살 잡고 그래야
그러지 않을 거예요. 저도 여러분 방탄인 거 알고 왔어요.
오! 뭐야?
자, 바베큐 재료입니다. 쫑 모든 부위가 고루고루.
아, 채끝 뭐
그러네요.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겠다.
그거 인물 퀴즈 이런 것도 하는 거구나. 저 TV에 봤을 때 이거 그 다 맞췄었는데.
아, 진짜?
네.
와, 미쳤다. 와, 선 넘었다.
예, 이 정도면 얘기한 거 아닌가요?
여러분을 사랑해주는 아미의 이름을 걸고 방금 뭐라고 했어요?
조정석이요.
김영철 선생님. 김영철 선생님이다. 김영철 선생님. 아, 인사도 했잖아 우리.
야, 진짜 삼겹살이라도 있었으면 진짜 끝났는데. 끝났어.
삼겹살 이라도가 아니야. 있었어야 돼.
형님, 미련을 가지는 건 옛날 방식이에요.
딜 하나 쳐가지고 만약 저희가 이기면 삼겹살 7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야, 자존심도 없어.
괜찮아요. 저는 이제 쫓겨나는데. 아, 뜨뜻하니까 맛있네. 아, 여기에다가
뭐야, 게임 시작. 뭐야, 게임 시작.
형 이 소주
좀 쫙 빼고.
왜요?
스파이야?
스파이다.
뭐야?
지금 이 순간부터 윤경만 의심하면 돼.
아니 저 소고기 먹고 있는 거야.
혼자 라면 먹으러 가는 거 아니야?
왜 나 몰라. 왜?
네, 설마.
안
내가 막는다.
과연 당신이 말을 안 할 수 있을까? 단 한마디도 하지 않을 수 있을까?
뭐야? 뭐야? 네. 어서 앞에 앉아보세요.
뭐지?
약간 이런 건데? 아, 이거 맞는데, 이거 맞는데. 제목 전혀 기억이 안 나요.
나 이거 뭔지 아는데. 이거 남자랑 여자 주인공 둘이 나오는 거잖아. 보통 영화들
형 여주만 말해봐요.
이제 남자분 나오고.
Beautiful life, beautiful.
아, 그래 이거.
이제 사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이거 가수 왜 했나?
부모님이 걱정해요.
뭔가 잘못됐구나라는 생각을 할 거예요, 아마. 자, 생각이 없는 진 씨.
네? 화낼 거예요? 화내지 마, 방송이야.